기술자가 없습니다. 원자력 지으려고 해도 미국에서 원자력 만들었는데 지으려고 하면 기술자가 없습니다. 특별히 우리 전용사 회장님 그 선산에 꼴 지으면 그것이 다 하고 우리하고 공동 투자해가 지으면은 땅 짓고 헤엄치기. 그래서 이거를 시점으로 어, 박물관 구경하려고 다섯 시간씩 줄 서가 기다립니다. 호텔 유치할 때 미국에 교포인데 미국 계시거든요. 골프장, 호텔, 리조트. 이 호텔이 많으면 안 될 것 같지만 많으면 더 잘 되는 거예요. 누군데 우리 경북 내에 앞으로 소개 많이 해드릴 테니까 일, 일단은 인허가 빨리 나죠. 그 다음에
서명하신 협약서는 왼쪽으로 전달을 하겠습니다.
센터 봐주세요.
자, 중앙의 카메라를 봐주시고요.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시선은 중앙으로 같이 박수 한번, 협약서 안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야, 사이가 만 명인데 춤을 추라.
저입니다.
Audio Jungle.